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안녕하십니까, 함께하는 TV 티알에스입니다. 이번 경기는 프로토스 저그전, 저그 대 프로토스전으로 가보라죠. 일단은 어쨌든 여기서 생각해봐야 되는 거는 뭐냐, 이 앞마당에 가스가 없는 맵이에요. 그래서 이거 저그가 뭐 할 수 있냐? 제가 이 맵에서 저그를 많이 해봤지만 저그가 답이 없어. 예. 애초에 임요환이 토스에서 테란으로 종족 변경한 이유가 리버 공속 패치라고? 그렇구만. 아, 화면을 잠깐 가린 거는 시청자분들이 자꾸 상대방한테 빌드를 알려줘요. 예. 제가 화면 가린 다음부터 잘 안 지고 있죠. 예, 아까 한 번 진 거는 상대방이 잘해서 진 거고, 그거 말고는 안 지고 있잖아. 안 진다라는 거는 시청자분들이 전략을 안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 내 빌드를 모르기 때문에 이기는 거죠. 아니, 스타크래프트가 어쨌든 빌드를 알면은 상대하기가 좀 쉽잖아요. 그죠? 그것만 막으면 이기니까. 그거 완전 하드 카운터가 있는 빌드들이기 때문에. 예. 자, 이 맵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고민을 하자. 근데 이 맵에서 저그가 할 게 되게 뻔하지 않나? 저글링 막 올인해야 되지 않아요? two gate 가자. Two gate가 나쁜가? 아니, 안 나빠. 그러니까 뭐 완전 올인성 9게이트 이런 게 아니라 지금 10, 11게이트거든요? 아닌가? 9, 11게이트인가? 어쨌든 되게 천천히 올라가는 게이트인데 상대방 보면서 맞춰가겠다라는 운영이죠. 그러니까 안전하게 가겠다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앞마당에 가스가 없다라는 거는 저그한테 굉장히 힘들다라는 거거든요. 저그는 어쨌든 가스 유닛들을 사용하는 그런 종족이고, 가스 유닛의 힘으로 버티고 버티다가 가스 유닛을 폭발시켜서 이기는 종족인데 가스 멀티가 없다라는 거. 예. 앞마당에, 심지어 앞마당에 가스가 없다라는 건 굉장히 힘들 겁니다. 요걸 어떻게 풀어나가려고 저그 유저인데 이 맵을 선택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냥 뭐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게임하면 되죠, 저희는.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웬만해서는 저글링으로 승부를 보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입구만 잘 막으면 사람이 저글링으로 승부 보는 움직임 충분히 막을 수 있죠. 여기 아니라는 거죠. 근데 진짜 진지하게 이 overlord가 연기였다? 여기서 올라오다가 아, 이쯤에 probe가 올 거야 이러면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연기를 한 거 아닐까? 만약 그게 진짜 true라면 이거 이번 판 질 것 같아. 예. 그 정도 고수면은 내가 졌어. 항복을 하지 내가. 하지만 아니죠? 어? 링 안 찍어요? 아, 나 찍었네. 전판에 긴말로 게임 망쳤나요? 이러시네요. 아유, 한참 전판에. 전판은 이겼습니다. 요거는 이제 멀티잖아. 우리가 zealot을 찌르면서 멀티를 할 수 있으면 상대방 larva를 아끼는 이유가 빌드를 몰라서 그러는 것 같은데. Hatchery 지으려고 larva를 아낀 거야? 이걸 살려야 지금 zealot이 출발하는데. 아이 씨부랄. 가자 그냥. 때려. 올인 때려 씨. 3 hatchery 들어가는 게 좀 역겨워서 그냥 빨리 끝낼게요. 애초에 그냥 운영을 가도 돼. 예, 그냥 운영을 가도 되지만 요렇게 그냥 세게 나가도 돼요. 물론 막히면 운영을 할 거예요. 운영을 할 건데 안 막힐 가능성이 좀 높다는 거지. 그러니까 앞마당에 뭐 성과를 지어도 본진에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넓어. 그래서 본진에 올라가도 돼요. 심지어 가능하다는 얘기지. 싸울게요. 싸웁니다. 싸워요. 니마 저 싸웁니다. 지금 드론에 지금 상대방 비비면서 상대방 손해보고 있는 것 같아. 아닌가? 뭔가 뭐 이상하게 막히고 있네? 오, 야, 뭐야, 이거. 장난 아니네? 야, 뭐야, 허무하게 막혔잖아. 뭐 이렇게 잘 막냐? <laughs> 어이, 잘하네? 링을 더 찍고 있고, 더 찍고 있다라면은, 여기까지만 해줘도 되는 거죠. 어쨌든 테크를 올리고 있기 때문에 이 테크로 한 번 더 압박하면서 멀티까지도 이어갈 수 있어요. 예. 물론 손해야. 물론 손해인데 막 probe가 뭐 본질에 없는 것도 아니고, 예. 운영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거 할게요. 이번에 overlord가 많아서.
뾰 뾰 싸워. 자, 뮤탈이면 corsair 계속 찍으면 되고요. 아니면 그냥 템테크 가면서 캐논 연락 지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딱히 어려운 건 없어. 지금 뭐 되게 어려운 운영 하나를 하는 게 아니라 되게 쉬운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가면 돼요. 네, 천천히 이렇게 쪼여놓고
죽기 딱 좋은 날이고.
하나만 더 찍자. 모르니까 찍을게요. 모르니까. 알면은 뭐 그거를 가는데, 예. 모르니까 하나만 더 찍고 그 다음에 템테크 올리면 되겠죠. 어쨌든 mutalisk라고 해도 저 overlord가 하나 잡히면은 mutalisk 찍는 게 지금 제대로 안 나와. 그런 의미에서 잡고 가는 거죠. 뭐 sunken colony 뭐 짓고 뭐 이래가지고 mutal도 테크가 빠르진 않을 거. 3 hatchery 들어갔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템테크 가자. mutal 아닌 것 같다.
시작하자.
Mutal인가?
도움이 필요한가?
아, 맞네. 이러면은 이제 주변에 있는 overlord만 좀 찾고 corsair 하나씩 모으면 돼요. 예. 많은 투자를 할 필요 없이 corsair만 살짝씩 모으면 된다.
공격을 시작하자.
어우, 많이도 찍네. 요렇게 하면서 마당마당 앞마당 들어가면은 상당히 많이 힘들죠.
도움이 필요한가?
타이밍 보고 mutalisk 나올 때 corsair가 한 3, 4개 있으면은 어쨌든 저 친구로 뭐 할 수 있는 건 없으니까. 근데 저도 근데 앞마당 멀티가 없기 때문에 corsair를 모을지 뭐 templar를 모을지 뭐 고민은 해봐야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이렇게 그냥 버티다가 추가 멀티 그냥 몰래 멀티로 들어가도 될 것 같거든요. 어쨌든 저 mutal로 아무것도 못하면 사람 의미 없으니까. Mutal 안 가네? Scourge만 뽑겠다. 저는 한 5개까지 뽑아요. hydralisk 가네. lurker로 가겠다는 얘기죠. 행! 빠빠빠빠빠빠 빠라바빠빠 빠빠빠라빠빠 빠빠빠라빠 빠빠빠빠라빠라 빠빠라빠라빠라빠빠빠빠빠.
빠라밥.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살았죠. 어쨌든 살았다. 죽으면 안 돼요. 냥냥. 어쨌든 corsair가 모이고 있다라는 거 보면은 상대방 굉장히 압박일 거고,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 게이트 늘려내면서 운영을 들어가면 되는 것인데, 상대방 이 corsair를 보고 추가적인 뮤탈에 대한 생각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로다가 우리 게이트 늘리면서 질러보면 되죠. 할 수 있는 거 제가 봤을 때는 lurker를 갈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저희가 뭐 가만히 있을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찍고 발업 찍고 여기다 캐논 하나 짓고 여기다 캐논 지어주면서 멀티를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도움이 필요한가?
Hydralisk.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아둔 토리다스.
빠바바바바바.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카하, 열받지로. 이걸 근데 진짜로 공격한다? 와! 무서워! 라는 생각을 하면은 이건 잘못된 판단이에요. 예. 뭐 어쨌든 다크를 볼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죠? 다크를 볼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공격한다는 판단은 정말 잘못된 판단이에요. 그래서 저글링을 저만큼 뽑았다? 뭐 해야 됩니다. 아무것도 못하면서 끝나요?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 뭐 하고 있나요? 지금 사람은 뭐예요? 이걸 올인한다고? 에반데. 게임하기 싫은가 보네. 에바죠? 터져버렸죠, 게임. 중요한 건 저걸로 뭘 했어야 돼. 저렇게 뽑았으면. 결론적으로 상대방이 아무것도 못했기 때문에 진짜 불리한 게 하나도 없죠. 예. 이제 로보틱스 지어주면서 옵저 뽑아내면 돼요. 할 수 있는 게 lurker로 버티면서 운영 들어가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 까비. 저도 zealot 발업이 되거든요. 잡았고요. 어, 무서워. 깜짝 놀랐잖아. 냐우냐우. <laughs> 너무 못해. 싸웠으면 안 되네. 예. 멀티 하면 되죠. 예, 어쨌든 간에 상대방이 많이 힘들다라는 거는 변함이 없는 상황이고, 역뮤타를 가봤자 뭐 corsair 다시 뽑아주면서 운영을 하면 되는 거고, corsair 숫자가 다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요대로 가면은 이긴다 라는 게 변함이 없죠.
그러니까 앞마당 가스가 없기 때문에 럴커를 뽑아도 막 많이 안 나와요. 예. 그리고 히드라를 뽑아도 그렇게 많이 안 나와. 앞마당 가스가 없어서. 그러니까 앞마당 가스가 없는 맵의 한계죠. 그래서 저그는 이 맵을 안 한다. 상대방은 이 맵을 한다. 뭔가 의도가 있었을 건데 일단 뭐 의도가 보여지진 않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지고 있는 겁니다. zealot 대 저글링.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어디 어디 있니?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이거 안 나가요? <laughs> 이거를 만약 이길 생각으로 게임을 한다면 글쎄요, 이길 수 있나? 역뮤타 이런 것도 해보 많이 안 나오고 나와봤자 이런 건데 히드라리스크 저글링인데 <laughs> 이제 zealot 하이템플러라는 조합이 되고 6게이트 빡빡빡 돌려주면은 상대방이 아무것도 못한다. 심지어 프로토스는 가스 멀티를 확보를 했기 때문에 이제 templar 계열 그리고 dragoon까지 조합을 해줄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상황이다 라는 거죠. 들어오죠? 스톰 먹죠? 스톰에 쫄았죠? 히드라 업그레이드도 안 됐죠? 쳐맞죠? 멀티 못 발견하죠? 존나 때리죠? 아프죠? 자, 상대방이 지금 멀티 그러면서 멀티를 먹겠다 뭐 이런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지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죠? 저한텐 중요한 게 없고요. 이런다고 멀티를 못합니다. 메롱.
원하는 바를
드랍을 했어? 뭐하는 거야 지금? 이제 라군을 모아주면 되겠죠. 이제 zealot 비율은 굉장히 높으니까 라군을 비율을 높여줘가지고 상대방과 싸우면 되겠죠. 게이트 늘려주고요. 상대방과의 전투 신경 써줍니다. 이러면서 이제 또 멀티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안 들어가도 됩니다. 안 들어가고 병력을 더 모아줘도 돼요. 그만큼 좋은 상황이다. 라군과 하이템플러. 라군과 하이템플러 중요하죠. 이 위에 멀티 보면 절망할 텐데 보지 말지.
상대방 안 봐. 저글링밖에 안 나와요. 슬픈 현실이. 저그가 이 맵에서 이긴다라는 거는 진짜 슬픈 거야. 이기기가 힘들어. 아, 옵저버를 잡기 위한 scourge인가요? 저글링 디펜스, 저글링 블러드. 개꿀잼이네. <laughs> 뚫으면 뭐해? 뚫으면 뭐해? 병력이 더 나오는데. 오, Overlord Scourge. 예, 이것을 이용해서 옵저버를 잡아내고, 예. 그래서 멀티를 확보하겠다라는 그런 강한 의지를 표출하고 있어요. 중요한 건 그게 답니다. 진짜. 의지만 표출하고 있어요. 나 의지 그렇게 강하다 뭐 이런 느낌이죠. 아, <laughs> 저그는 이 맵에서 안 돼. 앞마당 가스가 없는데 어떻게 살래 진짜.